선수와 성주혁 선수. 성주혁 선수 블루 코스, 강유진 선수 레드 코스.
자, 강유진 선수가 좀 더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 아, 예.
아, 네, 출발했습니다.
자, 강유진 선수가 이겠지.
네, 성주혁 선수도 굉장히 강유진 선수에게 바짝 쫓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강유진 선수. 자, 지금 같은 리듬으로 거의 같은 속도 강유진 선수가 조금 빠른가요?
강유진 선수 약간 빠른 모습인데 성주혁 선수 그렇다고 해서 네, 열심히 쫓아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예. 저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요.
네, 어떤 선수가 들어올지 어떤 선수가 먼저 들어올지 아직 모르는 상황인데, 성주혁 선수!
근데 아, 성주혁 선수. <laughs>
성주혁 선수 1등인가요? 우승인가요?
아, 대단합니다.
성주혁 선수 축하합니다.
방금까지. 자, 방금 전까지 강유진 선수가 좀 더 빨랐는데, 아,
아, 성주혁 선수 너무 축하합니다. 네, 아버님인가요? 코치님인가요? 너무 좋아하시는 모습인데요.
야,
네, 아버님인 것 같은데요.
네, 대단합니다, 진짜. 방금까지 강유진 선수가 좀 더 앞선 느낌이었는데 성주혁 선수가.